감성 있네.
너 알아서 찍는 거지?
네.
이제 좀 이쁘게 세팅을 해놔야지. 이쁘게. 제임슨 잘 보이게 해놓고.
<laughs>
제임슨 협찬을 받아.
쩐다.
너무 많아. 이렇게 딱 해서. 아, 오케이. 비주얼 어때요?
비주얼 좋습니다.
짠.
Cheers.
아이고. 아, 오랜만에 또 영감 있게 만나고 좋구만. 이제 슬슬 찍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막잔 딱 하고.
나는 앉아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술 먹고 있어. 그냥 <laughs> 앉아서 찍어.
여러분, 오랜만에 친구네 집 룸투어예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행에서 일하는 38세 김명현입니다. 오토바이랑 캠핑 좋아하고요. 집도 뭐 이렇게 너저분하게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어색해.
<laughs> 그럼 들어가기에 앞서서 간만에 보는 반가운 얼굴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나 뭐하고 지내지?
요즘 근황 한번 소개해주세요.
요새 놀아요. 한 2주째 놀고 있어요. 아, 한 2, 3일 바쁘더니 일이 없네요. 일 좀 주세요. <laughs>
<laughs> 현관부터 한번 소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신발장이 부족해서 신발이 워낙 많아가지고 막 이렇게 어지럽게 이렇게 해놨고요. 스케이트보드 이렇게 있고, 네, 뭐 요 정도? 저는 뭐 반스랑 거의 컨버스가 주를 이루고 있고, 요즘에 좀 나이키 조금씩 더 신는 것 같아요. 반스는 너무 좋아해서 거의 한 100켤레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말고 어디에 더 있는 거예요?
여기 말고도 베란다에 있고, 뭐 저기 박스에도 이제 들어있고.
네. 와.
<laughs> 반스 뭐 이렇게 비싸진 않으니까 스타일대로 이렇게 사고 하는 거죠 뭐.
<laughs> 그럼 집은 혹시 원룸인가요?
네. 네, 원룸이고 저기 보시면 이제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가 그래도 생각보다 이게 기역자에서 넓어가지고 짐도 넣기 편하고 좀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요. 합정역에서 2분? 2분이면 닿는 거리고, 보증금 500에 월세 62만 원인가 3만 원인가. 네. 저는 워낙 회사원인데 게을러서 여기랑 최대한 가까운데 좀 비싸더라도 살게 됐습니다.
몇 평이에요?
여기가 아마 10평인가 9평인가 잘 모르겠어요. 네.
저기 옆에 있는 친구네 집은 저의 1편에 나왔었는데,
8평, 9평인데 저희 집 좀 분리돼 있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그냥 확 트여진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책상에 보니까 카메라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엄청 뭐 좋은 건 아닌데 이제 좋은 건가? 약간 저도 라이카 좋아해서 이거 디카인데 이제 이것도 반스 콜라보, 반스 좋아해서.
<laughs> 엄청 좋은 것 같은데요, 저거?
<laughs> 네.
와, 그거 한 700, 800만 원 하나요?
아, 아니. <laughs> 한 230 정도?
<laughs>
<laughs> 이거는 이제 라이카 미니. 이거는 필름 카메라 똑딱이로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저거 나도 사고 싶었었는데.
네, 요새 많이 올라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거는 되게 생소하실 건데 이거 레고 카메라예요. 진짜 카메라 되는 카메라예요. 충전도 되고, 이거를 키면, 네, 디지털 카메라예요.
디지털이에요? 와.
키면은 이렇게 이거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오! 대박.
이렇게 해서 진짜 되는 거예요. <laughs> 이건 뭐 그냥 고프로. 하여튼 요새는 이렇게 다 라이카 두 개 많이 갖고 다니고요. 옛날 필름들.
얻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여기 책상에서는 모니터가 두 대가 있는데 보통 어떤 작업 위주로 하세요?
네. 네. 아, 옛날에는 주식 좀 <laughs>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다 말아먹고 이제 안 하고, 쭉 보시면 이제 맥으로 이제 디자인 작업이나 막 이런 거. 제가 원래 일러스트레이터 일도 잠깐 했어가지고 이런 거 하고 있었습니다.
와, 그러면 지금 본업이?
본업은 은행에서 UI UX 기획, 모바일 뱅킹 UI UX 기획 담당하고 있고, 이런 건 취미로 옛날에 했었다가 업을 잠깐 했었다가 그때 돈이 안 돼서 이제 다시 회사를 들어가서 이렇게.
룸투어 컨셉을 캠핑으로 잡으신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laughs> 친구들도 오고 하니까 이제 또 분위기 좀 내보려고 이렇게 했고요.
여러분 딱 보시기에도 고가의 캠핑 장비들 같은데 캠핑 장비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는 주로 이제 헬리녹스 제품 많이 쓰고 있고요. 이것도 헬리녹스 제품이고 이것도 헬리녹스 제품이고, 근데 이거는 커미체어 형태인데 이건 오리지널 커미체어의 발리스틱스란 브랜드의 커버랑 시트를 이렇게 한 거죠. 좀 아끼는 의자입니다, 이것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근데 지금 잘 안 보여가지고.
또 그러면 또 컨셉에 맞게 또 랜턴을 <laughs> 이렇게 들고 밝기 조절 되죠?
오, 밝기 조절까지.
보이나?
네, 보여요, 보여.
여기 보시면은 제가 camo를 되게 좋아해요. 이게 tiger camo인데 의자도 그렇고 다 타이거, 요것도 tiger camo 텐트, tiger camo 타프, 이것도 tiger camo, 아 야전 침대, tiger camo 의자, 그것도 두 개 <laughs> 이렇게 있고 테이블도 있고.
의자랑 같이. 네.
근데 여기 다 camo예요. 이제 이것도 camo고 <laughs> 여기도 camo고 <laughs> 여기도 camo고 이것도 다 camo, 리얼트리, 얘도 multicam camo 텐트.
와. 와.
We are green and good when it comes to air quality. It's nice to be outside during this rainy.
그리고 저는 옛날 거 좋아해서 이제 옛날 라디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게 다 옛날 건데 여기를 이렇게 열면 안테나가 이렇게 나오고
와.
같은 걸 좀 많이 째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그 식사도 잠들기 전에 최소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와.
옛날 라디오 이렇게 좋아해서,
식사를.
이따가 이거 여기서 틀면 그냥 캠핑장인데요?
아 완전 나오죠.
<laughs>
그리고 이것도 옛날 랜턴이고 퓨어핸드 175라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175고 이건 176, 그리고 여기도 퓨어핸드 276. 밀리터리를 좋아합니다. 저도 사실은 이렇게 좋아할 줄 몰라서 솔직히 군대 나왔으면 그렇게 <laughs> 좋아하지 않잖아요. 근데 캠핑은 확실히 이게 멋이 있더라고요.
아까 밖에서 보니까 오토바이가 형께 그 파란 색깔이랑 크로스 커브?
네, 퓨전이랑 총, 네, 지금 딱 세 대 있고 조만간 한 대가 또 <laughs> 이제 할리가 하나.
그건 어떤 걸로? 고양이가 있는 것 같아요.
새우라고 저 반려묘인데 새우야? 아까 여기 있었는데? 얘 어디 갔지?
옷도 엄청 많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하나하나 다 비쌀 것 같아요.
그쵸, 아무래도 제가 또 고질적인 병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일본 브랜드를 좋아해가지고 거의 다 이제 일본 브랜드 많이 있고요.
<laughs> 네이버후드.
디센던트, 더블 탭스 이런 쪽 좋아하고 다 거의 그쪽 의류예요. 더블 탭스 의류가 제일 많고, 요즘에는 오토바이 때문에 네이버후드 좀 더 많이 입고, 미군 고어텍스 같은 것도 있고 다 더블탭스 옷이에요.
와.
2014, 5년부터 입었거든요. 8년 됐나?
와, 그럼 취향이 진짜 한결같네요.
거의 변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약간 하나 꽂히면은 그것만 파는 스타일이라 지금 뭐 캠핑 장비도 그렇고 반스도 그렇고 거의 다 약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화장실도 한번 소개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새우
새우다. 새우! <laughs> 새우! 헐, 개귀여워.
이쁘게 생겼어요.
<laughs> 와.
안녕.
안녕.
자, 화장실은 뭐 <laughs> 별거 없는데 이렇게 돼 있고 좁아요.
<laughs>
저게 좀 불편해요. <laughs> 제가 좀 키가 작진 않아서 이게 <laughs> 네, 저 그래서 팬티 벗고 <laughs> 단점이 있어요.
아, 그러네. 무릎이 저여도 다겠는데요, 저기는? <laughs> 스몰합니다, 스몰해.
네, 뭐 이렇게 특별한 건 없어요. 화장실. 냉장고는 깔 수 없습니다. 너무 바쁜 직장인이라 이게 프라이버시를 <laughs> 지켜야 때문에. 저는 근데 사실 막 인테리어 이런 거에 크게 뭐 이렇게 하진 않아서. 아, 그리고 또 제가 또 자랑할 거는 이 헬멧.
어? 맞아, 이거 헬멧 저도 갖고 싶었었는데 부코는 금액이 어느 정도 돼요?
구하기 따라 다른 건데 얘가 빈티지예요.
다 빈티지인가요, 얘네들은?
얘는 60년대 헬멧이에요.
와.
저도 가치는 잘 모르겠지만 한 그래도 7, 80 이상은 하지 않을까. 요게 빈티지고 요거는 토이즈 맥코이 이제 현행 거고. 이거 진짜 싸게 샀어요. 이거가 14만 원에 샀어요.
와.
홋카이도 사는 어떤 사람한테 샀는데 양파 박스 이렇게 왔는데 14만 원.
<laughs> 와.
얘는 23만 원 줬나? 한 23만 원 했던 것 같아요. 이제 헬리녹스는 매장에서도 많이 샀고 운이 좋았던 게 캠핑을 한 2016년부터 했으니까 이제 나름 그래도 오래됐는데 저는 그때는 지금에야 막 진짜 몇백씩 하잖아요. 근데 막 안 팔려서 내년 시즌에 막 30% 할인해준다고 해서 사고 운이 되게 좋았어요. 근데 그게 비싸게 산 건 없어요. 여기는 베란다인데 불이 안 켜져요.
베란다. 오케이, 저에게는 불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날 좋을 때 이렇게 이 비치 체어랑 이렇게 해놓고 파라솔이랑 이게 다 세트예요.
근데 진짜 베란다가 엄청 넓네요.
네, 저쪽도 있는데 저쪽은 창고라서 좀 공개하기 그렇고.
네. 이만큼의 공간이 여기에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햇살도 막 들어와요?
잘 안 들어요. 북향이라.
아, 햇살은 <laughs> 와, 그 제임슨이 엄청 많아요.
<laughs> 태닝은 좀 힘듭니다. 아, 제가 요새 그 제임슨에서 뭐 ambassador 같은 걸 하고 있어가지고 굿즈랑 뭐 이렇게 술 맨날 받고 있어요.
네. 와, 제임슨 ambassador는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나요?
저도 이렇게 제의가 왔는데 이제 그 모토캠핑이라고 이제 오토바이 타고 캠핑하는 사람들 중에 이제 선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추천받아서 갑자기 하게 됐어요. 운이 좋게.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좋아하는 반스 신발?
신발은 안 찍었는데? 좋아하는 거는 아무래도 저는 더블탭스 좋아하니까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걘 더블 뎁스 콜라보인 거예요?
네, 네. 그게 저는 거의 다 있어요. 더블탭스 콜라보.
아, 더블 뎁스는 그냥 다 모으신 거구나 거의.
네, 웬만하면 다 있어요. 이것도 다 더블탭스 콜라보고 이것도 더블탭스 콜라보.
네, 거의 다 있어요.
아, 그러네.
네. 네이버도 콜라보도 있고.
전 진짜 우리 회사 사무실에서 나이키 박스 위주로만 이렇게 보다가 <laughs> 이렇게.
네. <laughs> 네. 근데 솔직히 나이키한테 안 되죠 뭐.
<laughs>
그건 비싸니까. 반스인데요. 재테크도 아니고. 아디다스도 좋아해요.
그러니까
캠퍼스 많이 신고. 아, 컨버스도 많이 신고.
형이 가장 만족해하면서 쓰고 있는 캠핑템 3가지 정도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제일 좋은 건 이거죠. 요거는 효자 상품이죠. 값이 많이 올라서.
<laughs>
<laughs> 겨울에 메인. 몇 배가 뛰었죠 거기. 정가가 280 얼마인가? 쉘터인데 지금 뭐 가치로 따지면 한 700, 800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와, 그거 가격이면 형이 아까 말했던 크로스 커버보다 비싼 거 아니에요?
아, 내 오토바이도 비싸요. <laughs> 내 오토바이보다 비싸.
<laughs>
지금 가치는. 그리고 요것도 콜라보 제품이라 이것도 콜라보 제품이고, 이게 저한테는 제일 효자고, 이것도 제가 타이거 카모를 워낙 좋아해서 정말 아끼는 텐트. 이것도 값이 좀 많이 올라서. <laughs> 그래도 저는 이 의자 진짜 만족하게 쓰고 있어요. 이거는 진짜 이게 약간 지랄 맞은 게 연장다리 사야 되고 이 천 사야 되고 이렇게 합하면 한 50 되는 거예요.
아, 저 의자 하나가?
네, 50만 원 돼요.
<laughs>
<laughs> 아, 너무 편하고 이게 이렇게 접혀요. 또 이렇게.
오.
그리고 이거를 해체를 하면 이렇게 말아서 다닐 수가 있어요.
아, 그렇게도 할 수가 있구나.
오리지널 커미체어는 하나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러면 아까 그 오리지널 라디오 있잖아요.
네. 이거의 매력은 뭐 라디오 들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너무 음악만이 아니고 중간에 막 이렇게 멘트도 하고 청취자랑 소통도 하고 이런 것도 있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음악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내가 막 이렇게 듣고 싶은 건 아니더라도 그런 것도 좋고, 그리고 막 블루투스면은 막 내가 막 음악 골라야 되고 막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틀어놓고 편하게. 그리고 아침에 들으면 진짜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이랑 빵 같은 거 하나 먹으면서 딱 들으면, 아, 산이면 또 그 녹음해서 이제 딱 하면, 아, 바로 지리죠 그냥.
<laughs> 아, 제가 이제 유튜브도 봤어요.
네네.
여행 가실 때는 혼자 가시는 편이에요?
아, 저는 이제 같이 가는 친구가 있고요. 그 친구는 이제 영상 PD 하는 친구고, 저랑 대학교 동기였고, 그래서 같이 이제 다니고 이제 하고 있어요.
아, 저는 혼자서 셀프로 가셔가지고 다 설치하고 이런 줄 알고
아, 저는 만약에 그래서 못했을 거예요, 진짜. 선천적으로 게을러서 그게 안 돼요.
구도도 다 잡고 이렇게 <laughs> 요리도 하고 진짜 힘들 텐데.
아, 혼자서는 못했어요.
아, 2인조셨구나.
2인조예요. 2인조. 저희는 또 컨셉을 잡은 게 이제 요리는 무조건 하자. 특이한 거, 남들 안 하는 거.
막 짜장 볶음밥에 탕수육에.
그쵸. 중식을 워낙 좋아해서 집에도 웍이 있고. 그럼 맛이 좀 다르죠.
와.
확실히 다르죠.
오늘 이제 박영감 친구네 집 룸투어에 이제 참여해 주셨는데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도 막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말을 잘 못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편한 친구랑 있으니까 그래도 좀 낫네요. 그래서 저도 뭐 저를 좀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저희 유튜브도 <laughs> 구독해주세요. 맹숭로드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주에 무신사 라이브에 나오거든요. <laughs>
아, 형 무신사 라이브 나와요?
네, 화요일이랑 목요일 날 나와요.
아, 고정 게스트예요?
이틀. 고정은 아닌데 두 개 하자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무신사 라이브에 화, 목 오후 8시에 출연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이 남자 은행에서도 일하고 그리고 캠핑도 하고 무신사 모델로도 나오는 남자입니다. <laughs> 39이고요. 여러분들.
여덟, 여덟, 38, 38.
아, 여러분들 38이고요. 많이 구애해주세요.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